자, 여러분들 지금은 완연한 비트코인 시즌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가 지금 땅에 처박혀갖고 올라올 생각을 안 하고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우리 리플을 포함한 전체 알트코인들에게 지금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XRP 이거 뭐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추측성 기사들이 난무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62%를 넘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가격까지 80K 근처를 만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피를 토하는 게 당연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공포가 가득한 시기일수록 고래들은 더욱더 매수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달 정도 조용한 모습을 보여줬던 마이클 세일러는 어제 트윗을 통해서 22,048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돈으로는 3조가 넘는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지금 화면에 주황색 점들 보이시죠? 이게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매수한 흔적을 보여주는 겁니다. 가격에 연연하지 않고 꾸준하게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 모아가고 있죠. 이런 걸 우리는 이제 DCA, dollar cost average 전략이라고 부르는데, 주기적으로 일정한 금액을 꾸준하게 투자한다면 결국 이런 변동성들을 다 무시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3,500원 밑에서는 마음껏 사모으셔라 이런 말을 괜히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우리 리플 차트는 제가 그어놓은 요 피보나치 채널 안에서 너무 정직하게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요 구간 있죠. 여기서는 바로 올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아래로 한 파동 더 빠졌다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위아래 가능성이 모두 열려있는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 방향성을 맞추려고 막 머리를 쥐뜯고 계시면 괜히 그냥 스트레스만 받는 겁니다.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만약에 내려간다면 원화 차트는 지금 환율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서 멈춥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맥시멈으로 한 2,900원 레인지까지는 열어두고 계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혹시 이런 구간들에서 지금 매수하셔가지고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요 아래 채널 닫는 구간 있죠. 이런 데서는 좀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면 평단이 좀 괜찮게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XRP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꾸준하게 긴 호흡으로 모아가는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1분기에 보낸 주주서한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이 부채를 통제하지 못하고 적자가 계속 늘게 된다면 세계 기축통화의 자리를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에 내주게 될 것이다. 너무 노골적이죠. 세계에서 가장 큰 운용 자금을 굴리는 블랙록의 회장이 이런 말을 할 정도면 정말 리플을 포함한 우리 디지털 자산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대충 여러분들 감이 오실 겁니다. 자, 그리고 모든 주식, 모든 채권, 모든 펀드, 그리고 모든 자산들이 토큰화가 될 수 있다, 이런 말도 했는데요. 리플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오랫동안 준비하면서 달려온 겁니다. 전 세계 실물자산 시장의 규모는 우리 돈으로 150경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제 겨우 몇 조 원 규모의 채권들이 토큰화가 되고 있는 중이고 그 중에서도 대부분이 미국 국채 펀드에 한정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는 아직도 너무 이른 단계의 crypto 시장에 뛰어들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직도 너무나 많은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장 분위기와는 반대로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트럼프가 의도한 대로 국채 펀드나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와 있죠. 직접적으로 이게 코인들 가격에는 영향을 주고 있지 않지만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매수를 할 수 있는 매수 대기 자금이 넘쳐나고 있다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말했듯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일 것이고 다분히 의도적인 트럼프발 관세 리스크도 곧 목표한 바를 이루게 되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재료를 터뜨릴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러분께서 공포를 느끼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기회를 받아들이고 준비를 하는 사람만이 결국 나중에 달콤한 수익으로 웃을 수 있다는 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역대 그 어떠한 알트코인 시즌보다 이번 시즌이 폭발적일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만 예전처럼 거의 모든 알트코인들이 자금이 순환되진 않을 겁니다. XRP처럼 유틸리티성이나 상호 운용성이 뒷받침되는 쓸모있는 코인들만 상승하게 될 거예요. 이제 crypto 시장은 단순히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전부인 시장을 넘어서서 전 세계 모든 자산이 토큰화돼서 유동성의 홍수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제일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꾸준히 XRP 개수를 늘려나가는 거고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을 잘 찾아서 적절한 비중을 배분하는 겁니다. 고래들이 사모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 우리 코인 시장이 정말 커다란 날개를 펴고 하늘 높이 훨훨 날아오를 거라고 기대했던 분들이 정말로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전략자산 비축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음에도 비트코인은 올라가기는커녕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이후 지금까지 쭉 관세만을 외치고 있는 상황이죠. 대체 왜 관세에 이렇게까지 목을 매는 건가 싶으실 텐데 사실 이 관세 뒤에는 사상 최대치로 치솟고 있는 미국 정부의 부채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미국 정부의 부채 탕감을 위한 수단이 코인 시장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믿어지실까요? 최근에 발표된 장기 예산 전망 보고서를 보면 공공부채의 비율이 2029년도에는 107%에 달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정부 부채가 커지면 커질수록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미국채 투자자들에게 이자 비용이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여기서 미국의 국채는 2년 만기와 10년 만기로 큰 틀에서 이제 단기와 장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국채 가격이 떨어지거나 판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낮아지는 거라서 신규 매수자들에게는 조금 더 높은 이율을 지급해줘야 되죠. 2022년 후반부터 오늘까지 미국의 10년 만기 채권의 이자율은 무려 4% 이상에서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만큼 미국 채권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낮아져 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고, 사람들의 인식 변화와 더불어 미국 정부보다 더 안전한 투자처를 찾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 미국은 지금 비상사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매번 극적 타결로 결국 부채 한도 증액에 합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방금 보셨던 것처럼 미국 국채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지 않는 한 달러의 지위와 위상도 같이 하락할 수밖에 없고, 많은 국제 신용평가사들의 부정적 전망도 줄지어 발표될 수밖에 없겠죠. 숨통을 조여오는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꺼내든 카드는 역시 우리 코인 시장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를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해서 미국 행정부 내부에서 발생하는 지출을 대폭 줄이고 있고, 관세라는 카드를 동원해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는 건데요. 관세는 미국산 물품들의 생산 가격에도 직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미국의 물가 역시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부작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려보자면, 관세 정책을 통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일부러 유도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건데요. 우리 코인 시장이던 주식 시장이던 불확실성이 강해지면 시장에 있던 돈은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불리우는 금으로 몰리거나, 금을 제외하게 되면 세계 최고의 경제 대국으로 불리는 미국의 채권으로 몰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는 미국의 국채 수요가 더 증가하기를 원하고 있죠. 미국의 채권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채권의 가격은 상승하고 이자율은 하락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흐름은 정말 트럼프가 의도한 대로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트럼프는 행정명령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선포했습니다. 아직 그 세부 내역이 완전히 공개되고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지는 않지만 이미 서명을 완료한 거는 사실이죠. 그죠? 사실이기 때문에 조만간 미국에서 많은 양의 코인들을 매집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미국은 사실 예전부터 석유를 전략적으로 비축했었습니다. 공급량이 고정돼 있는 한정된 자원을 선점해서 전략적 이득을 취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자, 뭔가 이게 코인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는 바로 이런 점을 들어서 코인 회의론자에서 옹호론자로 입장을 이렇게 180도 바꿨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론적인 입장을 내보였었습니다.
가치가 불안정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는데, 트럼프 본인이 소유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달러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을 공개했죠. 가치가 불안정하다는 요소는 지금의 법정화폐 그리고 기축통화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보정을 한 거고, 미국이 두 발 벗고 코인 시장에 참전을 선언한 마당에 다른 경쟁국들이 과연 이거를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시장을 독점하게 놔둘 수는 없기 때문에 중국이나 러시아, 영국, 프랑스 같은 정말 많은 나라들이 여러 코인들을 조금씩 모아나가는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걸 사람들이 인식을 해야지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코인들을 매집할 수 있기 때문에 의도적인 하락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게 정말 오늘 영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입니다. 이렇게 많은 양을 가지고 있음에도 보유량을 더 늘리겠다고 이렇게 공언을 한 부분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과 프랑스, 중국, 거기다가 러시아까지 코인 시장에 참전하게 된다면 정말 긴 시간 동안 결과적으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준 비트코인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면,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도적인 시장 불안을 통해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많은 코인들을 대량으로 매집할 수 있다면 언젠가 저 많은 코인들을 조금씩 매도하고 미국의 부채를 줄여나가는 획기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의 행보는 정부 효율부의 일론 머스크, 그리고 전 세계를 압박하고 있는 관세, 마지막으로 시장을 의도적으로 하락시킨 그 다음에는 코인 비축이라는 키워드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던 중에 아까 같이 보셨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에서 정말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스테이블 코인 USD1은 현재 53억 달러 정도의 발행량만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현재로서는 다른 체인에 유통되거나 발행된 부분이 없는 상황인데도 최근 들어 급격히 보유량이 증가하고 있는 아주 이상한 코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제가 이 코인에 대해 조금 찾아본 결과 앞서 말씀드렸던 전략 비축과 관련된 그런 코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이 코인이 전략 비축 자산에 선정되지 못하더라도 트럼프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재단을 통해서 공격적으로 물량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코인을 조금씩 사서 모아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세 번째 알트코인 불장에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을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010-5528-2156, 010-5528-2156 제 번호로 트럼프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셔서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모두 졸업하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